쥐띠분들 지금 어쨌든 신자진에서 제일 먼저 조심해야 될 거는 뭐 삼재라는 거.
음.
누구나 다 똑같은 말을 하겠지만 좀 다른 팁을 드리고 싶은데, 뒤집어서 나중에 나한테는 좋은, 오히려 운을 뒤바꿔서 좋은 운기가 올 수 있게끔 그렇게 운들을 뒤바꾸는 수들이 있고요.
음.
안녕하세요. 인천의 금대신당입니다.
반갑습니다, 선생님.
반갑습니다. <laughs>
<laughs> 이제 벌써 이제 6월달이 찾아왔어요.
네.
이제 벌써 이제 2022년 하반기가 이제 또 몇 달 안 남았는데 하반기 운세 한번 들어가 볼게요.
네.
일단 첫 번째로 우리 쥐띠분들 운세 알아볼까 하는데 일단 쥐띠분들 하반기에 전체적인 운세가 일단 어떻게 보이시는지.
쥐띠분들 지금 어쨌든 신자진에서 제일 먼저 조심해야 될 거는 뭐 삼재라는 거.
음.
누구나 다 똑같은 말을 하겠지만 좀 다른 팁을 드리고 싶은데, 그래도 그 악삼재는 아니라는 거, 아주 뭐 내가 뭐 죽어 자빠질 악삼재는 아니라는 거, 참을성 많고 부지런하고 똑똑하고 현명해요, 쥐띠분들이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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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런 면에서 자기한테 어떤 다가오는 나쁜 운기를 좀 잘 참아내고 잘 부딪혀서 나가. 이분들은 조금 대접을 못 받는다 생각을 할 때에도 이분들은 잘 참아요.
음. 음.
그걸 그리고 뒤집어서 나중에 나한테는 좋은, 오히려 운을 뒤바꿔서 좋은 운기가 올 수 있게끔 그렇게 운들을 뒤바꾸는 수들이 있고요.
음. 음. 음.
지금 보니까 27, 39, 뭐 63세, 75세 이렇게 쥐띠분들이 계시는데, 요 분들의 운기는 뭐 삼재가 들어와서 일단은 조금 모든 게 일에 있어서든 사람의 관계가 있어서든 조금 태클은 들어온다 하지만 그래도 무난하게 넘어갈 수 있는 올 하반기 운세라고 봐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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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27살은 오히려 내가 지금 일할 때이다.
음.
막 내가 뭔가를 해보려고 하는데 조금의 심사숙고, 그것만 조금 부탁드리고요. 51살 임자생이라 그러는데, 임자생 하나만 조금 조심을 많이 해야 되는 게, 이분들은 이별수가 많이 들어와 있어요.
음. 음.
조금 서로가 조금 이해 좀 해주고 요렇게 해서 51살 임자생들한테 조금 고수가 보이니까 그것만 조금 조심하고 가정에 조금 더 신경을 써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
음. 음.
그리고 63세, 75세는 여기도 괜찮아요.
음. 괜찮아요.
삼재라는 거 빼고는 요 쥐띠는 그래도 그럭저럭 무난한 한 해가 되고 하반기로 갈수록 조금 괜찮아져요.
음. 음.
조금 괜찮아지면서 다 풀리는데, 임자생 한 명만, 임자생 그 한 띠만 더 강조를 하자면 이별수도 들어와 있지만 내가 아플 수도 들어와 있어요. 병에 대한 걸 조금 조심을 했으면 좋겠다 하는 그 임자생만 그렇게 조심을 하면 그게 하반기에 더 두드러지게 보이거든요.
음.
여름을 넘어가면서 그걸 조금만 조심을 하신다면 나머지 쥐띠분들은 별 탈이 없을 걸로 보입니다.
오, 좋네요.
무사무탈.
근데 그 39살 분들은 선생님이 잠깐 뛰어넘으셨는데,
39살은 뛰어넘는 게 39이 9수에 있으면서도 이분들의 운기가 삼재라는 것만 조심을 한다면 내가 조금 힘들었던 걸 그럭저럭 넘어갈 수 있는 수가 아닌가 싶어요.
음, 음, 그래서 이렇게 그럼 쥐띠분들은 올해 좀 가장 고민거리, 가장 공통적으로 갖고 있는 큰 고민거리가 있다면 어떤 걸 좀 고민을 많이 하실 것 같아요?
인간관계?
인간관계.
그것만 조금 조심하신다 그러면 하반기 운세 괜찮습니다. 네.
아, 다행이네요.
그래서 조금 이렇게 조금 조심하라는 수는 확실하게 51살 임자생들 조심하라고 확 짚어주잖아요.
음, 음.
병에도 걸릴 수 있고 이름을 갖는 병이라 그래요. 이름을 갖는 병이라 하면 늦게까지 꼭 죽을 때까지 약을 먹을 병이라든가 이런 병명을 가질 수 있는 수란 말이에요. 그러니까 그것만 조금 조심을 한다면 쥐띠분들 올해 임인년 하반기 운세는 그래도 갈수록 조금 상승 곡선입니다.
알겠습니다. 오늘 또 이렇게 쥐띠분들 운세를 말씀을 해주셨는데 오늘 이렇게 말씀드린 건 띠랑 나이만 보고 전체적인 걸 말씀을 해주신 거잖아요.
네.
또 자세하게 또 개인적으로 와서 보면 아예 또 다른 점사가 나올 수도 있는 거죠?
그렇죠.
음,
그거는 사람에 따라 다 틀려요.
음,
다 같지는 않아, 절대로.
음. 알겠습니다. 그러면은 또 더 자세히 궁금한 점이 있다면 직접 방문이나 혹은 전화 점사를 통해서 물어보면 되겠네요.
네.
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